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 황소자리에 입궁한 노스 노드 그리고 전갈자리에 입궁한 사우스 노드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일까지 있을 겁니다. 노드는 일 년 반 동안 한 별자리를 지나가는데요. 그 시간 동안 개개인이 풀어야 할 숙제 혹은 미션을 잘 완수해야 합니다. 특히 이번엔 변혁을 뜻하는 천왕성하고 만나고 있기 때문에 각자가 계-, 계획했거나 정해뒀던 마인드 구조 및 플랜을 바꿀 수밖에 없는 시기이기도 해요. 변화해야 하는데 오래된 습관이나 트라우마 등 더 이상 불필요한 의식이나 행동을 여전히 하고 있었다면 팔월 초에 강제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일 황소자리에서 노스노드와 천왕성 그리고 화성의 만남으로 앞으로 각 별자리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특히 내년 칠월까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드릴게요. 태양별자리와 상승궁 둘 다 참고해서 보세요. 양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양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양자리는 이 하우스가 변화합니다. 돈 버는 방식, 벌어들이는 수입의 양, 그리고 재능을 개발해야 하는 타이밍입니다. 내려놓아야 할 팔 하우스는 트라우마, 성, 바깥의 도움, 타인과의 친밀감, 외부의 돈, 직관을 뜻해요. 이는 타인에게 의존하고 타인에게 도움을 받는 행위는 이제 그만. 스스로 자기 가치를 창출해내고 스스로 자존감을 확립시켜야 합니다. 내 가치를 외부에서 인정받기 위해 타인의 도움을 받거나 조언을 받으면 자존감을 절대 채울 수가 없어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타인이나 외부에게서 뭐 얻을 거 없나 하고 의존하려고 하면 오히려 불안이 더 커져가고 난 역시 안 되는 건가 하는 트라우마만 가중될 뿐이니 최대한 지양해주세요. 또한 대출을 받는 것도 그만해야 하고요. 이제 스스로 내 재능을 이용해서 돈을 벌어야 하고 자급자족해야 하는 시기가 온 거라고 볼 수 있죠. 황소자리 특징 말씀드렸죠. 느려도 꾸준하게. 양자리는 많은 의존을 해왔고 현재 촉도 꽤 좋은 상태예요. 그러니 직감을 믿고 스스로 재능을 개발해서 경제활동을 하려는 독립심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황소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황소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황소자리는 일 하우스가 변화합니다. 타인에게 비춰지는 페르소나, 신체, 첫인상, 외모, 세상에 비춰지는 단편적인 내 모습을 바꿀 차례입니다. 내려놓아야 할 칠 하우스는 연인, 베프, 사업 파트너, 라이벌 등을 뜻하는 대인관계 및 일대일 관계예요. 그동안 타인이 하라는 대로 이끌려가고 시키는 대로 하며 가까운 관계에서 모종의 힘겨루기가 있었을 텐데요. 이제는 스스로 원하는 모습대로 나를 표현하고 내 페르소나를 업그레이드해야 합니다. 연인 사이에서, 사업 파트너에게서 혹은 가까운 관계의 상대가 원하는 대로 맞춰주지 말고 본인이 리드하고 상대방이 이끌려오도록 인내하고 버티고 고집을 부리면서까지 자기 주장을 해야 한단 말입니다. 내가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내 가치가 이만큼인데 이제 그만 나에게 함부로 대하지 말아달라. 이런 식의 자기 변호 말이죠. 혹은 나에 대한 어필을 해서 상대방이 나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리드해야 합니다. 아, 너무 무서워요. 어떻게 그래요? 라며 도저히 내 힘대로 이끌 수 없다? 그러면 계속 상대방에게 이끌려다니고 이용당하다가 대인관계 및 비즈니스 관련 문제가 터지게 됩니다.
내가 해준 게 얼만큼인데 네가 날 배신해? 혹은 쟤가 내 마음을 무시했어. 내 마음을 몰라줘. 뿌앵! 이런 상황 말이죠. 좋은 관계를 맺고 균형감을 유지하기 위해 이제 황소자리가 리드하세요. 쌍둥이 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쌍둥이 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쌍둥이 자리는 십이 하우스가 변화합니다. 영성, 꿈, 고독, 은둔, 무의식, 희생, 이상 등 마음속에 감춰뒀던 형이상학적인 내면 심리구조가 나도 모르게 변할지도 몰라요. 내려놓아야 할 육 하우스는 일상, 건강, 노동, 일, 봉사 등 하루 일과 및 전반적인 업무에 관련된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일을 함에 있어서 특정한 버릇이나 패턴을 고집하고 있거나 집착하고 있었으면 이를 내려놓아야 해요. 예를 들면 직장이나 일 관련 분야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를 위해 독하고 집요하게 귀 닫고 앞만 보고 달려왔더라면 이제는 마음을 좀 내려놓고 휴식도 틈틈이 하면서 내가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내 내면을 좀 들여다봐야 해요. 생각보다 내가 집착해왔던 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었거든요. 본인의 내면을 돌보지 않는다면 일터에서 타인과의 권력 다툼이 터져 일을 더 이상 못할 수도 있고 혹은 건강 문제가 나타날 수 있는 사고수가 생길 수 있으니 이 점 꼭 유의해주세요. 내 뜻대로 하고 싶고 왜 이렇게 내 맘대로 안 되는지 주변이 답답하고 막 그런 생각이 든다? 사실 그 문제의 범위는 당신이었던 것이실지도 모릅니다. 그동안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쌍둥이 자리. 이젠 조금 쉬어가면서 내가 원하는 게 과연 뭘까 하고 고독도 씹어가며 자아성찰을 한번 해보세요. 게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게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게자리는 십일 하우스가 변화합니다. 인맥, 지인, 커뮤니티, 모임, 행운, 후원 등 본인을 응원해줄 구성원들을 바꾸거나 이들과 가까워져야 할 거예요. 내려놓아야 할 오 하우스는 연애, 놀이, 유흥, 취미, 육아, 도박, 창조 등 개인이 향유하고 즐겨하는 활동들입니다. 비밀스러운 연애나 유흥 혹은 어떤 중독적인 놀이에 빠져 있다면 이로 인해 시간만 낭비하게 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물론 이건 예시이긴 하나 혼자만의 취미에 너무 집착하기보단 다양한 사람들과 좀 더 넓게 노는 걸 추천해드려요. 오히려 그 인맥이나 지인들을 통해 본인이 지니고 있는 장기나 취미 활동이 더욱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수 있거든요. 오하우스는 또한 육아도 포함되는데요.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아이와 놀기보단 같은 고민을 털어내고 육아를 할 수 있는 교우관계를 맺길 추천해요. 노력하신 게자리들은 더욱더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고 즐길 수 있는 즐거운 취미생활 및 여가시간이 될 겁니다. 사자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사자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사자자리는 십 하우스가 변화합니다. 경력, 명예, 명성, 업적 등 공적인 생활 부분에 있어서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내려놓아야 할 사하우스는 가족, 가정, 감정의 근간, 사적인 삶입니다. 직업적으로나 커리어적으로나 한 단계 레벨업 할 수 있는 기간인데요. 문제는 사기꾼 증후군에 빠지거나 갑자기 위축된 자신감 등 자신의 업적을 드러내고 추구해야 할 시기에 오히려 자기를 드러내지 않으려 하거나 현실에 안주하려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혹은 비밀스러운 사적인 본인만의 공간에서 나오려 하지 않는다던가 유아틱한 감정적 습관으로 인해 경력 및 승진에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으로 손해를 볼 수 있어요. 어, 집에서 나 편하게 있고 싶어, 주목받는 거 싫어, 뭐 이런 거 안 돼요. 피터팬에서 어른으로 책임의식을 갖고 꼭 경력 업그레이드에 힘쓰시길 바랍니다. 노력하신 사자자리들은 일의 성과로 인해 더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가거나 가정을 꾸리게 되거나 혹은 내 내면이 단단해질 겁니다. 처녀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처녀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처녀자리는 구하우스가 변화합니다. 고등학문과 종교, 철학, 여행, 지식, 이상, 해외, 방송, 출판 등 본인의 확장된 세계에 뛰어들어 모험할 차례입니다. 이제 내려놓아야 할 삼 하우스는 커뮤니케이션, 에스엔에스, 가까운 친척, 베프, 가십, 정보, 주변 동네 등 삶에서 금방 취할 수 있는 정보 및 근거리 환경입니다. 요새 자극적이고 은밀한 가십에 심취해 있으십니까? 당장 뜻을 높게 갖고 생산적인 마인드를 지니세요. 당신이 현재 관심 있어 하는 정보와 잡담의 대부분은 쓸모없을 거예요. 그 주제가 자극적이고 은밀할수록요. 또한 가십으로 인해 구설수에 오르거나 타인의 간섭으로 인해 정보나 판단력에 혼선이 올 수 있으니 분별력 있는 정보를 받아들이길 바라고, 그러기 위해서 현실적인 지식이나 가치관을 갖거나 혹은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명확한 판단력을 지니길 추천합니다. 노력하신 처녀자리들에겐 알짜 정보를 유익하게 전달해주는 좋은 커뮤니케이터가 되거나 그로 인해 에스엔에스에서 유명세를 얻을 수 있답니다. 천칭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천칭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천칭자리는 팔하우스가 변화합니다. 트라우마, 성, 타인과의 친밀감, 외부의 돈, 직관을 받아들이기 위해 마음을 여셔야 합니다. 내려놓아야 할 이 하우스는 돈, 벌어들이는 수입, 본인이 지니고 있는 재능과 자존감입니다. 당장 갖고 싶은 무언가를 향해 맹목적으로 움켜쥐려 하면 절대 그 원하는 걸 가질 수 없어요. 그동안 눈앞에 있는 이득을 바로바로 얻기 위해 은밀하게 계략적인 행동을 하셨을 텐데요. 계속 그런 방식을 취하다간 이렇게 소탐대실을 맛볼 수 있으니 혼자 다 가지려는 독점욕을 이제 내려놓으세요. 원하는 걸 얻고 싶다? 그렇다면 우선 약한 내 모습, 남에게 보이고 싶지 않은 모습을 감추고 연기를 하고 피상적으로 타인을 대하던 방식을 잠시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타인에게 본인의 약한 점과 보완하고 싶은 점을 어필해보세요. 누군가가 도와줄 겁니다. 타인의 조언을 통해 타인의 도움을 받으세요. 노력하신 천칭자리에겐 이미 주변에 원조가 하나둘씩 들어오고 있을 겁니다. 협업해서 원하는 걸 더욱 많이 얻어가시길 바래요.
전갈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국인 전갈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전갈자리는 칠 하우스가 변화합니다. 연인, 베프, 사업 파트너, 라이벌, 가까운 관계 등 대인관계를 의미합니다. 내려놓아야 할 일 하우스는 나의 첫인상, 페르소나, 신체, 이미지, 외모, 주도권입니다. 그동안 내가 원하는 대로 타인을 구워 삼고 조종하려고 하는 무의식적인 관계 패턴에 익숙해져 있었을 텐데요. 그러면 주변 사람 다 떠나갑니다. 여러분의 그 비밀스러우면서도 의문스러운 행동 방식에 가까웠던 사람들이 다 질려버려서 떠난다면 외롭지 않겠어요? 그러니 이제부턴 상대를 의심하지 말고 상대를 믿고 상대가 하자는 대로 한번 따라가 보세요. 또한 비밀스러운 마인드와 의도를 감추는 행동도 이제 그만! 최대한 일대일 관계에 집중하고 상대방을 생각해서 배려를 하는 페이스를 가져봅시다. 노력하시는 전갈자리에겐 진짜 내 사람이 누군지 드러나게 될 거고 이를 통해 과-, 안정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사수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사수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사수자리는 육 하우스가 변화합니다. 건강, 일상, 노동, 일, 업무 등 전반적인 라이프 스타일과 노동의 구조가 변화합니다. 내려놓아야 할 십이 하우스는 이상, 영성, 꿈, 고독, 은둔, 무의식, 환상 등 마음속에 감춰뒀던 형이상학적인 내면 심리 구조입니다. 현재 머릿속에 가득 찬 본인만의 판타지 때문에 일상에 집중이 안 될 정도로 어떤 강박적인 마인드에 빠져있을 겁니다. 폐쇄적이고 견고한 본인만의 판타지에서 나오세요. 그리고 운동이나 일상적인 활동을 통해 과부하된 머릿속을 정리하셔야 합니다. 아마 그런 방향으로 틀어주기 위해 환경적인 변화가 있을 거예요. 뭐 운동 습관을 기른다던가 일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 업무 스타일을 바꾼다거나 하는 식의 변화 말이죠. 노력한 사-, 사수자리들은 건강한 노동 환경의 변화를 통해 본인이 원하는 판타지를 이룰 수 있는 건강한 몸과 마음을 지-, 가질 수 있답니다. 염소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염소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염소자리는 오하우스가 변화합니다. 즐거움, 놀이, 창조성, 육아, 교육 등 개인이 무언가를 키우고 만드는 행위를 레벨업할 차례예요. 내려놓아야 할 십일 하우스는 인맥, 지인, 커뮤니티, 모임, 행운, 후원 등 본인을 응원해줄 단체 구성원입니다. 혹시 타인에게 의존하고 계시지 않았나요? 단체에서 튀고 싶지 않아 모두가 하라는 대로 혹은 시키는 대로 그 룰에 맞춰 본인의 개성이 사라짐을 느끼고 있지 않나요? 혹은 외로운 게 싫어서 무의미한 만남을 계속 이어가는 인스턴트 모임에 있다거나 하는 상황 말이죠. 스스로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내 개성을 뽐내고 내 취미활동, 내 여가 시간을 갖고 싶은데 친구들이 날 안 놔준다?
친구 탓, 인맥 탓 그만하시고 나만의 개성을 스스로 양육하고 개발하세요. 물론 한순간에 그 찾아오는 건 아니지만 분명 즐거운 취미 활동이 있을 겁니다. 그게 뭐가 됐든 찾아내서 창조하고 즐기세요. 그리고 그 창조물을 주변에 한번 보여주세요. 의미 있는 활동이 될 겁니다. 특히 연애를 안 한 지 좀 오래된 염소자리들은 어서 썸이라도 타세요. 주변에서 질투할 만한 멋진 이성을 만날 수도 있답니다. 물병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물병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물병자리는 사하우스가 변화합니다. 가족, 가정, 집, 감정, 사적인 삶에서의 나를 이루고 있는 내 삶의 토대가 되는 근간이 변합니다. 내려놓아야 할 십 하우스는 경력, 명예, 명성, 업적 등 공적인 삶입니다. 사실 내려놓으란 말을 들으면 어, 뭐라고? 지금 나보고 일을 포기하란 거냐 싶으실 겁니다. 그보다는 현재 일보다는 집, 특히 가족들을 좀 돌봐야 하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가족이나 집을 챙기지 않은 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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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진, 승진, 커리어, 커리어, 내 명예 이런, 이런 거에만 집착하면 오히려 원하는 만큼의 보상을 얻을 수가 없어요. 현재 물병자리들은 충분히 커리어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에너지와 끈기도 있거든요. 그러니 집에서 휴식도 푹 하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수록 사회적인 발전을 더욱 일굴 수 있어요. 또한 이동수 같은 것도 있, 있거든요. 이동수라는 건 이제 뭐 이사를 해야 한다거나 집이나 가족을 한번 이렇게 싹 다 바꿔야 되는, 싹 변화를 해서 이제 오래된 거는 좀 버리고 새롭게 한번 갖고 와야 되는 그 시간을 좀 가져야 돼요. 아무튼 아시겠죠? 집에서 충전하고 일하러 가라. 일과 가정 둘 다 잡는 완벽한 인간이라는 칭호까지 얻을 수도 있, 있어요. 물고기 자리. 태양별자리와 상승궁이 물고기 자리이신 분들에게 해당됩니다. 물고기 자리는 삼 하우스가 변화합니다. 커뮤니케이션, 에스엔에스, 가까운 친척, 베프, 가십, 정보 등 가까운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성과 근거리 정보 및 환경, 환경입니다. 내려놓아야 할 구하우스는 고등학문과 종교, 철학, 이상, 여행, 지식, 해외, 방송, 출판 등의 본인의 확장된 세계입니다. 현재 물고기 자리는 본인만의 아집이나 고집으로 인해 소통이 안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주변인들은 물고기 자리가 뭔가 있어 보여서 접근을 해봤는데 어 뭐야? 완전 꽉 막혔잖아. 융통성도 없고 라며 혀를 끌끌 찰 수도 있거든요. 혹은 너무 오만, 물고기 자리가 오만해 보일 수도 있고요. 최대한 건전한 대화 방식으로 현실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천천히 사람들과 소통하려고 해보세요. 혹은 본인이 지니고 있는 노하우나 많은 지식을 더 많은 사람들이 접할 수 있게 내놓거나 한번 알려주세요. 그렇게 한다면 해당 분야의 전문가로 유명해져서 물고기 자리가 갖고 있는 그 고급 지식이 더욱 빛을 발할 겁니다.